안녕하십니까 여러분. 10월 25일 어제 NTV 방송에서 방영된 시사 프로그램입니다. 트럼프의 부다페스트 회동이 연기된 가운데 과연 러시아에서는 이를 어떻게 평가하고 있는지 전문가들이 패널로 나와 토론을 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우선 더 가디언지의 기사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푸틴은 러시아가 순항미사일의 공격을 받으면 매우 강경한 대응을 할 것이다 라고 트럼프에 경고했다라고 더 가디언지는 말을 했고, 로이터에서는 푸틴은 미국의 압력에 굴복하지 않을 것이며 토마호크의 이전을 강력히 경고하고 있다. 그리고 뉴욕타임즈는 푸틴은 트럼프가 키예프에 토마호크를 이전하면 단호한 대응을 취할 것이다 라는 기사를 보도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보도 내용 속에서 푸틴은 일전에 분명히 토마호크의 이전에 대한 경고를 한 바 있습니다. 푸틴의 말을 잠깐 들어보면 에스컬레이터를 확대하는 장거리 미사일로 러시아 본토를 공격하게 되면 러시아의 그 대응은 상상치 못할 정도의 대응이 될 것이다. 아마 그들은 이것을 생각해야 될 것이다 라고 말을 합니다. 그러고 있는 가운데 트럼프는 또 월스트리트 저널에서 이런 기사를 발표했습니다. 우크라이나가 장거리 미사일로 러시아 영토를 깊숙이 공격할 것을 미국이 아마도 허용할 것이다 라는 이런 기사에 대해서 트럼프는 이례적으로 이러한 기사는 페이크 기사다, 허위 기사다라고 자기는 이러한 그 토마호크나 장거리 미사일을 우크라이나에 이전할 의사가 아직 없다라고 또 발표를 합니다. 이렇게 트럼프가 또 이례적으로 월스트리트 저널의 기사를 페이크 기사라고 보도하면서 우크라이나의 트럼프 토마호크의 이전을 부인하고 있는 가운데 푸틴은 또 이번 부다페스트의 양국 정상회담의 배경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지난번에 트럼프가 푸틴과 전화할 때 트럼프가 먼저 정상회담을 하자고 제의를 했다. 그래서 나는 동의했고 회담의 성과를 잘 얻기 위해서는 사전에 잘 준비해야 된다라고 말을 했다. 그래서 확실한 정상회담의 결과를 얻기 위해서 러시아 측에서는 라브로프 외무장관 그리고 미국 측에서는 루비오 국무장관이 1차로 사전에 회의를 할 것을 제안하였고 트럼프는 이를 완전히 동의했다라고 푸틴은 이 부다페스트 정상회담의 배경과 그 진행 과정을 솔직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트럼프가 먼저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휴전 관련한 평화회담을 제의했습니다. 러시아가 아닙니다. 트럼프가 급하기 때문에 우크라이나의 휴전을 문제로 해서 평화회담을 부다페스트에서 하자고 제의한 사실을 푸틴은 발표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미국 측에서 정상회담을 연기를 요청한 것으로 아는데 이러한 상황에서 내가 말할 수 있는 것은 언제나 대화가 더 중요하다. 대화는 대결이나 전쟁보다는 훨씬 좋은 것이니까 나는 이러한 대화를 지지한다라고 말을 돌리고 있습니다. 트럼프가 다시 한번 푸틴과의 대화를 제의할지 현재 러시아는 기다리고 있는 형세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분위기 속에 메드베데프 러시아 연방안보위원회 부위원장입니다. 위원장은 푸틴입니다. 이 메드베데프는 이렇게 또 SNS에 글을 올렸습니다. 수많은 논평가가 환상 속에서 미국이 트럼프가 평화회담을 잘 진행할 것이다. 하지만 미국은 우리의 적이다. 현재로서. 그런데 그 미국은 수다스러운 평화 조정자인데 이제 미국은 러시아와 본격적인 전쟁을 시작하고 있다. 이 이야기는 토마호크도 넘겨준다. 제재도 이제 가했다. 그러면은 이제 이 전쟁은 트럼프의 전쟁이 되었고 과거의 그 노망난 바이든의 전쟁은 이제는 아니다 라고 이 전쟁의 성격, 현재 상황이 트럼프가 전쟁에 한 발 내디뎠다는 얘기를 메드베데프는 강력하게 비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계속해서 트럼프의 최근 결정으로 이제는 불필요한 협상에 우리는 신경을 쓰지 말고 반데라의 은신처를 모두 공격할 수 있다. 그리고 이제는 책상 뒤에 이면에서가 아니라 전선에서 현장에서 승리를 쟁취해야 될 것이다. 그리고 그것은 가능할 것이다 라고 메드베데프는 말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메드베데프의 강력한 트럼프에 대한 비난 선언과 아울러서 라브로프 외무장관의 공식적인 연설을 다시 또 설명하고 있습니다. 라브로프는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유럽은 즉각적인 무조건적인 휴전을 최근 요구하고 있다. 나치 정권의 존재를 남겨둔 채로, 그리고 세계에서 유일하게 자기네 언어를 사용하지 못하게 법으로 막아놓은 상태에서 무조건적인 휴전만을 주장하고 있다. 그리고 우리는 이렇게 이런 휴전을 주장하는 그 집단의 배후도 알고 있다라고 라브로프 외무장관은 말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접근 방식은 지난번에 앙커리지에서 트럼프와 합의한 내용과도 완전히 상충된다. 그 당시 협의 내용은 최우선 과제가 나치 정권이 폐지되어야 하고 러시아어의 사용이 반드시 이루어져야 된다라는 합의 내용이 있었다라고 라브로프 외무장관은 앵커리지에서의 트럼프의 합의 내용을 밝히고 있습니다. 그런 가운데 지금 이 방송에서는 여론조사를 했습니다. 그러면 왜 러시아는 서방의 즉각적인 휴전 제의를 왜 러시아는 반대하는가? 그러한 여론조사에도 40%가 반대하는 이유로 키예프와 미국, 유럽을 믿지 않는다.
그리고 32%는 휴전이 아닌 평화를 원하기 때문에 반대한다. 무조건적인 휴전은. 그 다음 20%는 우크라이나를 나치 정권 치하에 그대로 남겨둘 수가 없기 때문에 무조건적인 휴전은 반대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8%는 아직도 우리 러시아의 영토를 완전히 해방시키지 않았기 때문에 아직까지 휴전은 안 된다라는 여론조사를 발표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여론조사는 러시아 국민들의 여론인데 이러한 방송을 또 보여주고 있습니다. 트럼프의 말입니다. 트럼프는 토마호크는 최소 몇 개월의 작동훈련이 필요하고 1년 이상은 적응 교육이 필요한데 미국은 이러한 기술과 교육을 타국에 이전하지 않을 것이다 라고 또 토마호크의 우크라이나 이전을 반대하는 그러한 입장을 또 발표하기도 합니다. 트럼프의 말은 좌에서 우로 굉장히 심한 편차를 가지고 토마호크를 준다 안 준다 이렇게 여론몰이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트럼프가 토마호크를 가지고 전체적인 여론의 세계 정세, 특히 러시아와의 관계를 흔들고 있는 과정에 이러한 얘기를 또 사회자가 하고 있습니다. 미국과 서방은 며칠 전에 러시아가 육상과 해상에서 전술 핵무기 훈련을 했는데 그것을 보았다. 그런데 무관심으로 대응하고 있다. 그러면서 한 참석자가 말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우리의 훈련을 보면서도 이 핵훈련의 위력을 보면서도 동시에 우리와 전쟁을 지금 전선에서 하고 있다. 지금 러시아에서 시행하고 있는 훈련에 대해서 러시아는 종이호랑이다라는 인식으로 핵 무기에 대한 위력을 무시한 채 계속해서 우크라이나 전선에서 현재 전쟁을 추진하고 있다라고 발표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러시아는 지금도 토마호크가 등장해서 러시아 본토를 공격한다면 이에 대응책을 지금 우리는 어떻게 할 것인가, 이러한 내용을 하면서 러시아 내부에서는 여론을 검토하고 있는데, 그런데 그것이 아니다. 이미 토마호크는 이미 우크라이나에 이전하기로 그들은 결정한 사실이다. 그러면서도 우리의 핵무기 존재를 무시한 채 그들은 이미 토마호크를 이제 우크라이나에 이전하기로 결정한 것이다. 사회자가 말하고 있습니다. 토마호크가 본토에 공격하면 우리 러시아의 대응이 확실할 걸 그들이 알 텐데 왜 이렇게 토마호크에 대해서 유럽은 계속해서 토마호크의 우크라이나 이전을 주장하는가라고 묻자 참석자가 말하고 있습니다. 이제 국면은 새롭게 확전된다. 그들이 토마호크를 공격한 다음에 러시아가 대응을 해야 하는가, 아니면 새로운 차원에서 이에 대한 경고와 우리의 대응이 필요한 것이 아닌가라고 말하면서 군사적 대응은 전문가에게 맡기고 우리는 외교 정치적 대응을 선제적으로 할 수 있다.
유럽에 거주하고 있는 모든 러시아 국민들을 귀국시키거나 아니면 유럽인들의 러시아 입국 시 모든 경우에 비자를 부여하는 등 강경 대응을 시행함으로써 유럽은 우리의 진정한 힘과 그 의도를 그들 머리에 각인시켜야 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참석자가 말하고 있습니다. 유럽은 심지어 러시아 외교관의 유럽 이동을 금지시키고 있다. 이것은 상식적으로 말이 안 되는 차별이다. 왜 이러한 것을 참아야 하는가? 사회자도 동의하고 있습니다. 모스크바 시내에는 현재도 유럽 의회의 깃발을 내건 건물들이 아직도 있다. 엄연히 지금 그들과 전투 중이며 그들 나라에서는 러시아 국기가 이미 이전에 제거되었다. 우리는 유럽의 특정 정치 관료들과 현재 전쟁 중이다. 러시아는 왜 항상 저자세에 있는가라고 현재 유럽에 대한 대응 방식의 미온 대응을 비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사회자가. 유럽은 2030년까지 러시아와의 전쟁 준비를 총체적으로 하고 있다. 러시아 연방보안위원장인 나르시킨은 말하고 있다. 유럽과 나토는 군산복합체의 생산량을 체계적으로 확대하고 있고 러시아와의 침략 가능성을 유럽 국민들에게 계속적으로 세뇌화하는 것이 현재 일상화되어 있다라고 나리시킨의 보고도 사회자가 지금 열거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한 상황에서 현재 모든 정치, 경제, 군사적인 상황이 유럽은 러시아를 침략군으로 매도하면서 유럽 국민들에게 러시아의 침공이 머지않아 있을 것이다. 그러므로 유럽은 단일 대우로 러시아의 침공을 막아야 된다. 모든 유럽의 회원국은 국방비를 증액을 하고 또 단일 대우로서 나토의 기치 아래 러시아의 침공을 막아야 한다 하면서 발틱 삼국에서는 독일군의 주둔을 현재 체계화했고 그 핀란드 북부에서도 나토군의 주둔으로 러시아에 대한 무기들을 배치하고 있습니다. 또한 폴란드와 루마니아 쪽으로 해가지고는 단일화된 체계화된 러시아의 공격에 대응한다는 목적으로 현재 강력한 유럽 단일의 병참 회로를 구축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도 유럽 각국은 오래된 열차를 야전 병원 열차로 개조하거나 아니면 또 영국처럼 수천 명이 피난시에 대피할 수 있는 지하 저장소를 새로 증설한다든가 이렇게 유럽은 현재 러시아의 침공에 대응해서 계속적으로 체계적으로 유럽 정권 지도자들은 유럽 국민들에게 러시아의 침공을 부과시키면서 전쟁 준비를 하고 있는 것이 현재의 상황이다. 이렇게 참석자들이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한 상태에서 현재 유럽은 계속해서 이러한 말을 하고 있습니다. 유럽연합은 현재 적대 행위를 우크라이나에서 즉각적으로 중단해야 된다는 트럼프의 입장을 강력히 지지한다. 현재의 전선 접촉선에서 휴전이 되어야 되고 이것이 휴전의 협상의 출발점이 되어야 한다. 우크라이나는 휴전 전이나 휴전 중이나 아니면 그리고 휴전 후에라도 가능한 최대한 유리한 위치에 있어야 한다라고 유럽연합국의 수장들은 단결하여 모두 이러한 트럼프와 푸틴의 휴전협상을 지지하고 있다. 그런데 그 휴전협상은 무조건적인 현 접촉선에서의 휴전이다. 우크라이나의 정치체제라든가 러시아 언어의 사용이라든가 나토군의 철수라든가 이러한 러시아의 전제 조건을 무시한 채 즉각적인 휴전만을 현재 주장하고 있다. 그러면서 2030년도까지 러시아의 침공에 대한 준비를 유럽 수장들은 계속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